가을날 길을 가다 보면 예쁜 빨간 열매 달린 덩굴을 본 적이 있나요? 바로 청미래 덩굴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망개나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친구는 백합화에 속하는 덩굴 식물이에요. 그 예쁜 열매만큼 능력도 대단합니다. 이 청미래 덩굴에는 우리 몸에 좋은 힘이 가득합니다. DBPR나 사이언스온 같은 연구기관들에 의하면 항산화 성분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사이언스온의 연구에 의하면 피부 미백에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멜라닌 생성을 억제시키고 티로시아나제 활성 억제도 발견했다고 합니다. 당뇨 관련 효소 억제도 보고합니다. 염증 완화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청미래 덩굴 어떻게 먹냐고요? 봄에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 뿌리는 약재로 쓰거나 잎은 망개떡 만들어서 싸먹기도 합니다. 정말 좋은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봄 되면 향긋한 내음으로 우리 식탁을 채우는 나물 중에 하나, 취나물입니다. 이 친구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 종류도 다양하고 특유한 향과 알싸한 맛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맛있는 취나물에 숨겨진 보물 같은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취나물에는 좋은 성분이 풍부합니다. 카이스트 자료에 의하면 이 성분이 우리 몸을 보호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앙일보 기사에 따르면 취나물의 풍부한 칼륨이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키는데 도움을 줘서 혈액순환에 좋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뿌리를 약재로 써서 진통, 해독, 기침, 가래 등에도 사용된 정말 보물 같은 나물입니다. 이렇게 좋은 먹을 때도 주의할 점이 있죠. 수산 성분이 있어서 생으로 많이 먹으면 몸속 칼슘이 혈식과 결합해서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데쳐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봄에 취나물 어떻습니까? 여기 둥글레와 비슷한 산나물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풀솜대입니다. 백합화에 속하는 여해살이 식물로 예로부터 보릿고개 시절 사람들을 도왔다고 해서 지장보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나물로도 먹지만 뿌리는 약으로 쓴답니다. 풀솜대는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 풀솜대 추출물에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항염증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몸의 염증은 우리 몸의 모든 병의 근원이죠. 그런데 이 염증을 잡는 약과 같은 그런 게 풀솜대입니다. 뿌리는 녹약이라는 이름으로 생약으로 사용되며 전통적으로 기운을 돋우는 데 쓰인다고 합니다. 이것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특이 체질의 사람들은 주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고사리 많이 드시죠? 고사리 사촌이라고 할 수 있는 고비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제주대학교에서는 고비 추출물이 식중독과 같은 나쁜 세균을 못 자라게 막는 항균 효과를 발견했습니다. 경상북도 경제진흥원도 고비로 골다공증에 좋은 천연물질을 개발, 고비는 항산화 효과나 예방에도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러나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날것으로 먹으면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데쳐서 말려서 묵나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에는 엄청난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약을 먹지만 이 약보다도 훨씬 효과가 좋은 식물들이 많습니다. 영아자라는 식물입니다. 영아자는 염화자라고도 불리며 미나리싹이라고 산미나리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망초 때 처음 올라올 때의 모습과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특별한 특징은 이걸 꺾어보면 흰색 유액이 나오고 맛을 보면 쓴맛이 없고 단맛이 난다는 특징입니다. 특히 씹을수록 단맛이 납니다. 그런데 이 나물은 비타민 나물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비타민 A와 C가 많아서 감기 걸린 사람, 특히 기침 가래를 없애는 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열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나물, 제가 보기에는 산나물 중에 가장 맛있는 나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나물은 미나리과에 속하는 바디나물이랍니다. 당귀와 연삼은 비슷하게 보이지만 각각 독특한 효능이 있습니다. 당귀는 주로 혈액순환과 여성 건강에 좋고 연삼, 바디나물은 기관지 건강과 항염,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연삼은 조선대학교 연구에서 두경부 암세포 성장 억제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었습니다. 바디나물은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천식치료와 항염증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바 있고 카이스트 자료에 의하면 항염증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조선대학교 연구에서는 바디나물 추출물이 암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빨간 열매를 맺는 구기자를 아시나요? 그러나 이 구기자 열매뿐 아니라 잎에도 우리 몸에 진짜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 걱정된다면 구기자 잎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의하면 구기자에 든 성분들이 우리 밥 먹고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는데 정말 효과적이래요. 특정 혈당 조절 성분보다 더 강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바로 간 건강입니다. 야근 많고 피곤한 현대인에게 DBPR라는 연구에 의하면 구기자가 지방간을 분해하는 등 간을 보호하고 건강에 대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구기자 몸에 좋은데 어떻게 먹냐고요? 간단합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국에 넣어 쌉싸름하게 먹으면 좋습니다. 살짝 차로 마셔도 건강에 최고입니다.